자, 이제 그러면은 준비된 고기를 갖다가
예.
고기를 넣고
볼에다가 이게 얇게 슬라이스를 한 거기 때문에 예, 좀 펴서 세게 주물르면은 다 부서져서 예, 고기 형체가 없어지니까 아주 살살 풀어주셨죠?
좀 펴서. 그렇죠. 예.
다 풀으셨으면은 여기 준비된 그 청주 있죠?
예.
청주를 좀 조금 넣어야 돼요.
예. 일단 늦기 전에 일단 들고 계세요. 저희가 기본 자세.
자, 청주를 세 번 정도, 세 번
예.
세 번인데 양이 다 달라.
정도만.
아.
양은 나중 끄트머리 맛에 크게 작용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그렇죠.
선생님, 가게 주방에 가면 혹시 대가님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고 계신 거 아니겠죠?
예, 크게
마늘.
그 다음에 이제 마늘 아까 한 거를 좀 다 넣으세요.
네.
남은 거. 그 다음에 여기 저 설탕이 있을 거예요.
설탕.
네.
설탕.
설탕을.
자, 잠깐만
예.
자.
기다려주세요. 기다려주세요.
자, 기본 자세. 네.
기다려주세요.
갑니다. 어떻게?
자, 이것도 뭐 힘 주지 마시고, 손목에 힘 주지 마시고, 이렇게 해서 조금만 위에 서리 내리듯이
예. 예.
아,
살짝만 뿌려주세요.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.
네.
네네. 소리 내리듯이.
예, 그렇죠. 후추 아까 남은 거
예. 아까 남은 거.
살짝만 뿌려주세요. 아까 설탕보다 좀 적게, 설탕만치 많이 넣으면 안 돼요.
네.
그 다음에 참기름을 갖다가 한 7번 정도 돌려주세요.
아, 이제.
얼굴을 같이 돌려야 돼요.
7번 정도, 7번 정도 돌려주시고.
포인트야. 자.
네.
네.
자.
예. 그렇죠. 좀 많이 들어간다 싶으면은 한 5번 하셔도 되고, 예.
네.
여기다가 이제 파를 좀 시원하게 좀 많이 넣으세요.
아, 시원하게.
예.
파는 시원하게.
파는 시원하게.
시원하게 많이 넣으시고, 예.
설탕은 서리 내리듯이, 참기름은 한 7번 둘러서
파는 시원하게.
예.
건지는 걸로. 예.
묻혀주세요.
야, 근데 맛있겠다, 이 집, 그죠? 먹어볼까요, 신동엽 씨?
예, 이거, 아니요, 이건 뭐 날로 잡수셔도 돼요, 소고기는.
네. 그럼 도전?
도전.
나는 좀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.
네.
야, 안 먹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.
소금을. 이게 어차피 여기 지금 이 소스가 들어가니까.
맛있다.
자, 다 비볐습니다, 지금.
자, 그 아까 소스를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, 어차피 요거 남은 거 가지고 이제 육수를 사용해야 되니까.
예. 육회 계속 먹게 되네.
아, 맛있다. 됐다.
제 건 좀 짭짤하다 싶은데 하여튼 그냥 하죠 뭐.
저건 좀 안 짭짤하다 싶은데 간장을 좀 더 넣겠습니다.
안 짭짤한 게 나아요.
아, 그래요?
짭짤한 거보다. 양파도 좀 같이 한 주먹 정도.
지금 뭐.
아우.
예. 어우.
야, 이거 빨리 빨리 먹고 싶다.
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? 오늘뭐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